또 내가 가본 데는 우리 맨날 가는데 어디지? 거기 그 왕푸징 너 전갈꼬치
오, 아 왕꽃, 아 맞아 맞아. 왕푸징 좋지.
왕푸징 가면은 알잖아.
맞아 맞아. 전갈꼬치랑 별의별 음식 다 있잖아.
전갈지네. 네, 맞아요.
그런 거 왔으면 먹어야지.
근데 이제 그 형들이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아직은 살짝 그 입문 단계거든.
아, 거기 카오로완이라고 320년 된 거기 고기 전통집이 있거든.
320년 된 고기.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가서 고기 배 터지게 먹어.
야, 고맙다 고맙다.
Uptown got his hustlers, the Bowery got his bums. 42nd Street got Big Jim, a Walker here.
제가 잠깐 만리장성에서는 그 투어의 신분을 깜빡했는데 자, 여기가 바로 카오로우 집이에요.
어디예요, 여기는? 네. 네. 진짜?
혹시 아세요?
카오로우가 뭐야?
카오로우가 뭔지 아세요?
아니, 몰라, 몰라. 꼬바로우만 알아.
카오로.
자, 꼬바로우, 꼬바로우, 카오로우.
꼬바로우. 로우.
뭐가 똑같아요?
로우.
로우가 고기예요, 고기.
아, 진짜? 와, 대박.
카우는 뭘까요?
소.
소.
카우는 영어죠.
소고기.
카우는 영어고 로우는 한자죠.
소고기.
카우는 굽다예요, 굽다. 네. 그래서 고기를 굽는다, 네, 굽는 고기라고 해가지고 네, 320년 된 고깃집이고요.
굽는 고기.
고기를 굽는 그 기술이 워낙 특별해서 중국의 무형문화재로 지정이 됐대요.
아, 진짜로?
네. 제가 사전답사 때 한번 먹어봤는데 아, 기가 막힙니다.
사전답사 유학할 때 했던 거 아니야?
그냥 믿고 들어가 주세요.
와, 대박이다. 아니, 무형문화재라고 고기 굽는 것 때문에?
네, 고기 굽는 그 기술이 워낙 특별해서.
그러니까 카오야르.
네.
북경오리.
베이징 烤鸭.
카오로는 구운 고기.
고기. 카오가 굽다. 뒤에가 이제 고기.
같은 느낌인데?
야, 청나라 때부터 구웠대. 얼마나 맛있겠니?
진짜 역사적으로 이렇게 오래 구운 적이 없어요.
얼마나 고수로 마무리.
그렇죠. 고수로 마무리.
와, 진짜 근데 고수 못 드시는 분들 많잖아요.
대박이었어요.
저 고수 아예 못 먹거든요. 야, 여기 고수는 진짜 고수야.
그러면 먹을 수 있는 거야, 이제.
고수 중에 고수예요, 진짜로.